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테슬라 로보택시 출시 행사가 연기됐다는 기사가 나왔다. 기사를 낸 것은 바로 블룸버그 뉴스였는데 로보택시 차량의 일부 요소를 재작업하라는 지시가 테슬라 디자인팀에 떨어졌고 이로 인해 일정이 약 두 달 연기돼 시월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한다. 기사가 나오자마자 TSLA 주가는 급락했고 현재 기준으로 약 팔 퍼센트 하락하고 있다. 테슬라 주식 주가는 지난 십일 일 연속 오르며 최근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기염을 토했었는데 이로써 연속 상승세는 중단되게 됐다. 반면 차량 공유 서비스 기업 우버 및 리프트 주가는 각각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등 반사 이익을 보고 있다. 단순히 일정이 두 달 연기됐을 뿐인데 시장은 테슬라 로보택시 계획이 아예 무산될 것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일까? 지난 사월 오일 로이터 통신이 테슬라가 오랫동안 약속했던 저가 자동차 생산 계획을 취소하고 자율주행 로보택시 개발에 투자를 쏟아부을 것이라는 기사를 내보냈던 날, 일론 머스크는 로이터 통신이 거짓말을 한다고 주장하는 한편 팔월 팔일을 로보택시 공개일로 깜짝 발표한 바 있다. 일론 머스크의 이 트윗 한 방은 로이터 단독 보도로 급락한 테슬라 주가를 회복하는 데 기여했는데 최근의 주가 상승세에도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 부분 작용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이벤트가 갑자기 연기될 거라고 하니 투자자들이 놀란 것으로 보인다. 지금까지 로보택시에 관해 공개된 정보는 매우 제한적이다. 일론 머스크에 따르면 로보택시 시스템에서 일부 차량은 테슬라가 소유하고 운영할 것이며 다른 차량은 개인이 소유하지만 테슬라 네트워크를 통해 대여될 것이라고만 공개한 바 있다. 그러나 몇몇 자동차 업계 전문가들과 애널리스트들은 로보택시 공개 행사를 두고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는 말을 하고 있는데 자율주행 및 로보택시 개발은 기술적인 어려움과 규제, 장애물에 직면해 있어 완전한 상용화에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것이다. 반면 로보택시 공개 일정이 지연됐다는 루머가 팩트라고 할지라도 오히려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투자자들도 있다. 지난 사월 오일에 일론 머스크가 올린 트윗은 로이터 통신이 폭로한 저가 모델 개발 계획 취소 보도를 잠재우기 위한 성격이 있었는데 너무나 갑작스럽게 발표된 일정이라 지연이 되는 것도 놀랍지 않다는 것이다. 실제로 머스크는 비현실적인 계획을 타이트하게 잡는 것으로 유명하고 때로는 자기 직원들도 모르는 계획을 대중에 먼저 알린 경우도 있었다. 때문에 큰 그림에서 보면 두 달 정도 지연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고 행사를 제대로 준비하기 위해 공을 들이기로 한 것은 오히려 좋은 일이라는 것이다. 한편 일론 머스크는 전기차 판매 둔화에 맞서기 위해 테슬라 운영에 있어 에이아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로보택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개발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 현재 테슬라의 분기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전기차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굵직한 주요 사업 아이템을 통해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꾀하려는 것이다. 그중 하나가 로보택시인 것인데 기술적인 측면에서 얼마나 준비된 상태인지 앞으로 몇 달 안에 어떤 정보가 공개될 예정인지 궁금해진다. 아직까지 테슬라에서 블룸버그 뉴스에 대해 반박하진 않은 상태고 일론 머스크 역시 X에서 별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지는 않다. 테슬라 에프에스디 데모 영상을 퍼오면서 현재 시점에서 테슬라 외 다른 차를 구매하는 건 마치 마차를 구매하는 거랑 마찬가지라며 자부심을 내비친 포스팅만이 눈에 띈다. 과연 로보택시 출시 연기는 사실인 걸까? 그렇다면 정확히 무엇을 보완하고자 일정을 연기했을까? 만일 시월에 공개가 된다면 어떤 서프라이즈가 담겨있을까? 한편 오늘 나온 급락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상승세가 끝났다고 보지는 않는다. 물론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더 나와줄 수는 있으며 이백십 달러에서 백팔십 달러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보인다. 그러나 대략 백팔십 달러 선을 지켜준다면 남은 하반기에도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 예상된다.